석회 제거제로는 석회를 완벽하게 제거하기는 좀 힘들다.
어, 석회 제거제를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이렇게 주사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한 번에 확 내려보내는 것보다 이렇게 살살 도포를 해야지 더 효과적으로 어, 석회 제거제를 이제 도포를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그렇게 반응이 아까처럼 격렬하게 일어나지 않습니다. 한번 날카로운 물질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효과가 있다고는 못 느끼겠습니다. 어차피 석회는 제가 볼 때는 물리적인 방법으로 취하지 않으면 벽에 있는, 벽에 있는 석회는 제거하기가 어렵지 않나.
근데 확실히 여기서 이게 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 좀 없어지잖아요. 열이 좀 없어진 반응은 합니다. 반응은 하는데 처음에는 제가 느끼는 거는 되게 격렬하게 반응을 하지만 반응은 지속은 하고 있는데 그 지속된 반응이 석회 제거를 크게 하는 것 같지는 않다.
이 실험은 제가 하루 정도 담가 놓을 거예요. 그래서 담가 놓으면은 음, 여기가 이렇게 녹아 없어지겠죠. 담가 놨을 때 실험 결과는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루가 지나가지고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. 오. 음, 확실히 담긴 곳 석회가 좀 이렇게 여기가 제거된 거를 막 석회가 녹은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게 한 삼 밀리미터 정도, 두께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두께에서는 석회 제거제를 하루 정도 담가 놨을 때 그만큼이 녹아내리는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오 밀리미터 정도 보이시나요? 녹아내린 거, 요 정도 녹아내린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 녹지는 않고요. 결국은 석회 제거제로 하루를 담가놔도 다 녹일 수는 없어요, 보니까. 네. 그래서 이번 실험을 통해 가지고 석회 제거제로는 석회를 완벽하게 제거하기는 좀 힘들다 라는 걸 좀 알 수 있었습니다. 물리적인 방법, 즉 이렇게 털어내는 방법과 병행을 해야 된다 라는 걸 좀 알 수 있었고요. 석회 제거제 효과가 제 예상과는 좀 다르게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것을 이번 실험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